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심현섭과 영림의 연애가 공개되며 많은 시청자들의 응원과 지지를 받았지만 이들의 결혼에 대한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다. 특히 영림의 부모님은 두 사람의 결혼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다. 그들의 반대 이유는 심현섭의 나이 때문이었다. 심현섭이 오십사 세라는 점에서 부모님은 결혼 후 자녀를 가질 가능성이 낮을 것이라 우려하고 있었다. 한국 사회에서 결혼 후 자녀를 갖는 것은 여전히 중요한 부분으로 여겨진다. 영림의 부모님은 딸의 행복을 바랐지만 자녀 계획이 불확실한 결혼 생활에 대해 염려를 표했다. 심현섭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큰 충격을 받았다. 그는 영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결혼을 간절히 원했지만 부모님의 반대는 그에게 커다란 심리적 부담으로 다가왔다. 심현섭은 그동안 결혼을 고민하며 오랜 시간을 보냈고 영림을 만나면서 마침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 그들에게는 나이 차이와 같은 장애물도 문제되지 않았다. 서로에 대한 애정과 존경이 깊었고 방송에서도 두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시청자들의 호감을 사왔다. 하지만 결혼을 둘러싼 가족의 반대는 두 사람의 행복한 순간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심현섭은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데 힘을 쏟았다. 그는 출산 능력에 대한 부모님의 걱정을 줄이기 위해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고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신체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다. 그는 부모님의 우려를 이해하며 자신이 여전히 건강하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애썼다. 심현섭의 이러한 노력은 단순한 신체적 증명이 아닌 영림과의 결혼을 진심으로 이루기 위한 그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다. 영림 역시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 그녀는 부모님과 대화를 나누며 두 사람이 서로 얼마나 사랑하고 있으며 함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고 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전했다. 부모님의 걱정과 반대는 딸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었기에 영림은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자신의 행복을 찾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었다. 이들의 이야기를 접한 시청자들은 깊은 감동을 받았다. 많은 사람들은 심현섭과 영림의 사랑이 부모님의 반대를 이겨내고 결실을 맺기를 응원하고 있었다. 심현섭이 병원 검사와 건강관리에 힘쓰며 보여준 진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노력이 결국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다. 심현섭은 방송에서 이 문제를 언급하며 저는 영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함께 가정을 꾸리고 싶습니다. 부모님의 걱정도 이해하지만 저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어요.